지난 시간 진보당 부산시당 측이 부산 지역 16개 구군의 주민참여 예산 집행률이 현저히 낮다고 지적한 내용 전해드렸는데요. 이를 두고 연제구는 매년 진행하고 있는 마을청장 동네 한바퀴를 통해 각 동의 현안 사항을 직접 청취하고 정책에 반영하는 노력을 이어왔다고 반박했습니다. 넓은 의미에서의 주민참여 예산이라는 것입니다. 최형관 기자의 보도입니다.
주민참여예산제 집행률이 현저히 낮다는 주장에 대해 연제구가 다른 대답을 내놨습니다. 지난 2019년부터 이성문 구청장이 추진해온 마을청장 동네 한바퀴 사업을 통해 주민 민원을 청취하고 이를 해결해왔다는 것. 해당 사업은 구청장이 각 동을 순회하며 주민을 만나 동네 구석구석을 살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올해는 지난 4월부터 6월까지 방범용 CCTV와 공중화장실, 공가 및 공사장 등 범죄 취약지역 위주의 야간 순찰을 진행했습니다. 약 120여 건의 정비 대상물을 발견했는데 이 중 100여 건은 즉시 정비를 마쳤습니다. 넓은 의미에서 주민이 직접 예산 집행 방향을 설정하고 함께 사업을 추진해 나아간다는 겁니다.
사실 평소에 이제 못 가본 <laughs> 곳들도 갔을 때, 아, 연제구에 이렇게 또 열악한 곳이 있었나, 도로 상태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도 야간에 실제 보게 됨으로써 많이 느낀 점들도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미처 여태까지는 신경 못 썼던 것들을 한번 차근차근
아직 해결되지 않은 민원 사항도 약 20여 건 남아 있습니다. 주로 거제2 재개발구역 공사 구간의 가로등, 보안등 정비와 도로 파손같이 처리에 일정 시일이 걸리거나 유관기관과의 협의가 필요한 내용들입니다. 이성문 구청장은 이러한 모든 과정에 주민이 참여하기 때문에 주민참여 예산 집행 내역만으로 그들의 의견이 배제되고 있다는 주장은 설득력이 떨어진다고 덧붙였습니다.
피상적으로 그냥 이 사무실에서 보는 것하고 실제 현장에 나가서 그 내용을 보는 것하고의 느끼는 감각은 천양지차겠죠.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저도 한번 직접 경험해 보면서 이게 어떤 식으로 좀 해소돼야 되겠고.
주민자치 시대, 주민이 각 분야의 정책에 의견을 피력할 수 있는 경로가 넓어진 만큼 이를 반영하고 정책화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도 수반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HCN 뉴스 최현강입니다.